이 안동고등학교에 지난 팔월 이십삼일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온 것이다. 안동고등학교가 팔 년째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일본의 리나구치 수구고등학교 선수단이 오박 육일의 일정으로 안동고등학교를 찾았다. 오늘이 그들과 치르게 되는 마지막 경기가 있는 날. 안동고 축구부는 선수 대기실에서 축구 경기 대신 먼저 열띤 탁구 경기를 펼치고 있었고, 그리고 다른 한 곳에는 오늘 있을 경기를 위해 다시 운동화끈을 질끈 동여매는 친구도 있었다. 이제서야 경기에 앞서 본격적인 몸풀기를 시작하는 안동고등학교 축구부. 안동고 축구부는 천구백팔십사 년 본교의 교기로 창단해 구십칠 년 삼십 회 대통령 금배 전국고교 축구대회 우승을 하는 등 각종 대회에서 두각의 성적을 거두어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전국 최고의 명문고 축구부로 부각됐다.
이렇게 나오란 말이야. 어? 나왔다가 받아갖고 일로 주고
이렇게 안동고등학교 축구부가 거의 매년 우승을 놓치지 않은 큰 이유 중 하나는 안동고 축구부의 최건욱 감독을 들 수 있다.
섰다 이렇게 섰다 이렇게 섰다가 마찬가지잖아. 또 자, 그렇죠 봐. 쫙 오므라들어 버려야 돼. 여기 맨투, 여기 맨투맨이 하나 있다고 그래도. 알겠어?
사실 안동고 축구팀이 팔십사 년도에 창단은 했었지만 처음부터 두각을 보인 것은 아니다.
바짝 내려와. 수비들 바짝 물어봐. 야, 수비들 뺏어봐. 세 명이 나오게 되면은 스트라이크도 공간이 더 많아지고 줘봐, 또 줘봐.
그러다 팔십팔 년 최건욱 감독이 부임한 후 조직적인 팀워크와 기동력을 바탕으로 많이 뛰는 팀으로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고교 정상의 팀으로 탈바꿈하게 됐다.
야, 야, 세 명 나와봐, 나와봐. 세 명 나와봐. 나와봐. 스트라이커 내가 드리블을 갖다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 여기 한 번에 빵 찔러도 되잖아, 그지?
그의 이런 명성들이 차츰 알려지게 되자 최건욱 감독에게 지도를 받기를 희망하는 선수들이 전국 각지에서 안동고등학교로 전학을 오기도 한다.
제자리 서가 때리는데도.
안동고등학교 축구부 공격형 미드필드 백넘버 십 번 백지훈 선수. 그 역시 최건욱 감독에게 지도받기 위해 멀리 경남 진주에서 중학교까지 졸업하고는 안동고등학교로 전학을 온 것이다. 팔 년째 안동고등학교와 한일고교 축구교류를 맺은 일본 리나구치 수구고등학교는 매년 일본과 한국을 번갈아가며 방문해 양국 축구 문화의 교류와 경기를 통해 양국 선수들 간의 우정의 자리를 마련하고 있다. 오늘은 리나구치 수구고등학교의 오박 육일 일정 중 마지막 날. 그런데 큰일이다. 경기가 쉽게 풀릴 것 같지가 않다.
화이팅! 자, 자, 자. 자.
후배들의 응원 소리에 다시 한번 힘을 내 힘껏 달려보지만 그만 일본 선수의 수비에 걸려들었다.
백준!
감독님은 어려운 경기도 아닌데 평소처럼 매끄럽게 경기를 풀어나가지 못하는 선수들로 화가 나 있다. 다시 한번 안동고 선수가 드리블을 해 힘껏 차보지만 이번엔 일본 골키퍼에게 걸려들고 관람석에 있는 부모님도 우리 선수들에게 힘을 전하기 위해 응원의 박수를 실어보낸다. 양팀의 감독에 의해 힘을 얻은 선수들은 한 번 더 힘을 내 드로잉으로 힘껏 공을 밀어넣고 안동고등학교 십팔 번 선수가 골을 향해 드리블하지만 두 명의 상대편 선수에게 그만 막히고 말았다.
연습이니까. 예, 연습이니까 심하게 해야 되죠. 그렇게 안 하면은 어, 연습이 안 되죠. 그렇게 안 하면은. 예. 한수 달라고 아래 파고 들어가면서 받았나, 한수? 야!
이번 경기에서 선수들이 평소만큼의 실력도 발휘하지 못하자 최건욱 감독은 언성만 점점 높아간다. 선수들은 이미 사기를 잃어버렸고 어느 선수 하나도 제 페이스를 찾지 못해 감독은 더 애가 탄다.
아, 결국은 그걸 득점으로 연결을 못 시키겠다. 아유, 답답한 자식이네.
결과는 일 대 일 무승부. 고개를 숙이고 그라운드에 나왔다. 아무리 친선 경기라지만 경기 결과가 이렇게 된 것에 선수 자신들도 어이가 없었다.
그 축구 선수가 이, 이 순간적으로 십 미터만 빨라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도, 응? 백준. 네. 너, 너 요즘 하고 다운돼가고 이렇게 못해. 어? 야, 저런 팀 가지고 갖고 온 분들은 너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너?
감독은 고등학교 삼 학년이지만 이미 이번 봄에 전남 드래곤에 입단한 지훈부터 지적했다.
몸도 안 나가고, 응? 볼 잡으면 뺏겨버리고.
혹 다른 선수들보다 빨리 좋은 조건의 프로팀에 입단해서 지훈이가 들떠있는 건 아닌가 해서다.
아무래도 이제 그 이게 개인 운동이 아니고 단체 경기이기 때문에 좀 이제 엄하게 좀 가르쳐야만이 애들이 주의 깊게 듣고, 예. 숙제라고 보죠, 숙제. 이제 그걸 갖다 숙제를 하지, 그렇지 않으면은 잘 안 듣는 선수들이 많죠. 그러니까 제 스타일은 원래 좀 엄하게 시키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일본에서 중위권 순위에 속하는 팀과의 경기 결과가 무승부라니 선수 대기실은 정적이 감돌 수밖에 없었다.
첫날 경기한 거보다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아, 이래가지고, 씨. 아이씨. 하루 종일 뛰냐, 이 자식아?
최건욱 감독의 첫 번째 과제는 다름 아닌 천육백 미터 이어달리기로 나태해진 정신훈련을 시키고 있는 중이다. 여기저기서 선수들은 다리에 쥐가 나고 쥐가 나서 몸을 가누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순 없다. 축구는 단체 경기인 탓에 단 한 명의 실수가 팀의 승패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란 걸 선수도 감독도 모두 알고 있다. 일본 리나구치 수구고등학교와 친선교류전 경기는 모두 끝이 났다. 갑자기 시끌벅적한 교정안. 오늘 오후 일정은 일본 선수들이 한국의 가정을 방문하는 홈스테이를 하기로 돼 있다.
어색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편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함께 즐겁게 놀겠습니다.
이 학생은 일본 친구에게 무엇을 설명하는 것일까? 아무튼 일본 친구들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이내 손을 잡고 교문을 향해 나가고 다른 친구들도 하나 둘씩 짝을 지어 학교를 벗어났다. 할아버지가 직접 대문까지 나와 이국 손님을 맞이한 이 집은 바로 안동고 축구팀 권순걸의 할아버지 댁이다.
인사해야지. 인사.
순걸이는 일단 할아버지에게 인사드리기 위해 일본 친구들에게 인사하는 법을 가르쳐준다.
한국에 오면은 이 위에 어른들한테 어른들한테 큰 절을 해, 큰 절을.
말은 안 통하지만 순걸이의 행동을 유심히 보고 조심스럽게 따라하는 마츠모토와 마에다.
한국에서 또한 우리 한국 고생, 특히 우리 손자 순걸이하고 잘 친하게 지내길 바랍니다.
인사를 드리고 난 후 순걸이가 무릎을 꿇고 무릎에 손을 올려두자 일제히 따라서 똑같이 행동하는 친구들.
그리고 몸 조심하고 모든 음식도 잘 조심해가지고 먹고.
맛은 괜찮냐, 그죠?
이국 손님이 온다 해서 순걸이네 할머니는 일부러 식혜를 만들어 일본 친구에게 선보였다.
응? 맛. 여기서
거실에서는 손짓 발짓으로 대화하기 바쁘지만 그곳보다 더 바쁜 곳은 주방.
당연히
평소 기숙사 생활로 오랜만에 찾아온 손자와 손자가 데려온 이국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 만든 음식들로 밥상은 푸짐하고, 할아버지는 저녁상이 차려지는 동안 소일거리로 일구어 놓은 정원을 순걸이가 데려온 친구들에게 자랑했다.
복숭아. 하얀 히만이 마 오기됐어요.
어렸을 적 배운 일본어로 이제 조금씩 외마디로 일본 친구들에게 말을 건네는 할아버지.
야만이, 야만이 오기됐어요.
이만하면 우리 홈스테이도 성공이다.
아우.
음.
그릇그릇에 그득그득 담은 하얀 쌀밥과 다양한 반찬들로 지훈이도 오랜만에 엄마가 해주는 밥을 먹는 듯해 기분이 좋지만 할머니는 푸짐한 저녁상을 차려놓고도 직접 차린 음식이 혹시 이국 손님들의 입맛에 안 맞는 건 아닐까 내심 걱정이시다.
차리는 건 아무것도 없어도 많이 이래 먹어, 학생들은. 내 집하고 똑같으니까 조심하지 말고 뭐 주면은 주는 대로 많이 이래 먹으면은 할머니는 기분이 좋은 거야. 어, 그러니까 많이 먹으라고. 알았지? 알았지? 응. <laughs>
마에다는 한 그릇이나 더 먹고 저녁 식사는 그렇게 끝났다. 저녁을 먹고 모두들 순거리네 방에 모였다.
One number six. Eight.
순거리는 안동고등학교 축구팀 홈페이지를 마에다와 마츠모토에게 자랑하고 홈페이지에 올라온 사진들을 일본 친구들에게 하나하나 소개해준다.
Goalkeeper. Captain. Number twenty-two.
발음이 어려워 얼굴과 이름이 헛갈린다는 마에다. 순거리가 가수 보아를 보여주자 누구보다 좋아하는 건 마에다. 뭔가 통하는 것이 있었을까? 지훈이와 순거리는 마에다와 마츠모토에게 시내를 구경시켜주기로 했다. 아무리 친한 친구도 사내들끼리 손잡고 가는 법이 없는 두 일본 친구가 길이라도 잃을까 손을 꼭 잡고 걸었다.
김남일.
그들이 들른 곳은 시내의 한 펜시점. 온 국민에게 축구 열풍을 만든 태극전사들의 사진을 넣은 핸드폰 장식품 앞에서 그들은 한참을 서 있었다. 일본 리나구치 수구고등학교 축구 선수들이 모두 돌아가고 다음 대회를 위해 본격적인 훈련이 시작됐다. 간단한 공놀이로 먼저 몸을 푸는 게임. 게임 형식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재미있어 하는 것도 있지만 일, 이, 삼 학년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시간이기에 모두 다 즐겁다.